아유.
원식이.
아,
아우, 아우.
야, 이렇게 집 앞까지 와주는 사람이 어딨냐?
집 앞까지 와야죠, 그러면.
아니, 우리가 밥 사주는데?
<laughs> 그러니까요.
원식아,
야, 도라이 새끼.
예.
좀 씻었어?
안 씻고 왔죠. 응.
원식아, 너 앞니 교정은 안 하니?
앞니 교정이요?
어.
차에 타자마자 왜 인신공격을 하세요?
인신공격이 아니라 교정하면 되는데 너가 <laughs> 저거 굴복하지 않고 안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
사실 원식이가 앞니 교정만 하면 훈이랑 동급이 돼.
예.
<laughs> 아니지.
저 진심으로 앞니 교정 안 해도 훈이 형보다 나아요.
야,
앞니가 지금 5개 다 뒤틀려서 형보다 나아요.
세상
근데 그렇긴 해.
<laughs>
미친 씨. 너 진심으로 나를 좀 무시하는 경향이 좀 있다.
아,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, 형. 사람이 약간 무시하게 생겼어요.
근데 그 무시하고 싶은 대상 중에 1등이 너잖아.
응.
근데 씨발 위계질서를 완전히 어겨버리네.
<laughs> 위계 질서가 너무 웃겨요.
야, <laughs> 이 새끼.
형이 나보다 미친데 위계 질서를 어떻게 더 지켜줘요?
야, 그거 내가 들었거든?
응.
예비군 갔다가 사람들이 괴롭힐까봐 모자 눌러 쓰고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너 누워있는데 <laughs> 모자 들쑤시더니 혹시 원식이 형?
응. 아, 거기다가 그 콜라 엄청 차가운 거 알죠? 그거를 볼에다 싹 대면서.
<laughs> 뭐해놔야 되겠다고? 야, 진짜 미쳤다.
그래서 내가 차가워서 싹 하면서, 원식이 형 막 그 사람 딴에는 이제 차가운 콜라를 주니까 좋아할 줄 알았나 봐요.
<laughs> 존나 웃기네. 야, 어떻게 너 그래서 어떻게 받아줬어?
개미워. 예. 아, 그래서 바로 아유 감사합니다.
네, 맞아.
아, 제가 마침 또 콜라 먹고 싶은 거 어떻게 하시고 이러면서.
<laughs> 미친놈.
<laughs>
야, 왜 이렇게 웃기냐 너.
조훈이 제일 못생겼잖아, 우리 회사에서.
예.
아이, 그건 아니지.
그죠.
원식이가 들어와줘서.
예.
그 원식 들어오기 전에 너가 원탑이었다는 거네. 네 스스로 인정.
아니지.
<laughs>
그건 아니지, 아니지.
<laughs>
씻고 다녀라. 이게 기본적으로 사람이 씻기만 해도 좀 괜찮아진단 말이야.
어. 예. 아, 근데 이게 남자들끼리 만나는데 씻는 거는 약간 손해죠.
약간 너는 이제 비 오는 날에 자동으로 씻기는 거 말고는 씻을 그게 없네. 그지?
오늘 씻는 날이에요.
아, 씻는 날이야.
아, 이따가 비 한번 맞아야 돼요.
비 오는 날에.
이렇게 씻는 날, 씻는 날에서 하면 좋겠다 너.
날.
좋은 날 라이벌로.
난 남자 만날 때 에어컨 안 틀어.
아니, 그래도 이렇게 나대고 눅눅한데 좀 틀어줘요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에어컨 안 틀어주는 사람 처음 보네.
야, 에어컨 바람 뒤에서 앞으로 가기 못하냐? 앞에서 냄새 싣고 오거든. 아이씨.
야, 원식아, 너 목 안 마르냐?
아, 목이요?
어, 나 지금 목 말라서 그런데 편의점 잠깐만 들렸다 봐도 돼?
어. 어. 아니면 여기 앞에 저기서 사올까요? 저기? 저 커피집 이름 매머드 커피?
아니야, 아니야, 거기 너무 비싸고.
저기 저렴한 커피예요.
아, 그래? 그러면
어.
저 갔다 왔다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우산 줄게.
예.
자, 지금 빨리 건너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 갔다 올게요. 오씨, 이거 안 열린데?
아, 열려, 열려. 신호 바뀐다. <laughs> 아, 존나 웃겨. 야, 씨.
야, 저 거지 새끼.
야, 원식아!
야, 저 거지 좀. <laughs>
원식아!
원식아.
원식이는 바이브 자체가 왜 이렇게 웃기냐, 쟤는. 원식아!
야, 이 새끼. 머리 뭐야 이게, 야, 이 새끼야. 아, 존나 웃기네 저거.
원식 뭐하노? 우산 가져가야지, 우산. 원식아, 형이 씻겨주는 거야.
아우 짱나 그냥 필요 없어요.
원식아, 자.
원식아.
아, 나 지금 씻기게 하려고 이렇게 다 준비하신 거예요?
너 씻기게 하려고.
아, 뭘 어때요?
어땠어?
좆같죠? 아니 갑자기 뜬금없이 저기 커피 사오라 하더라고.
야, 원식. 권선징악이라고 아나?
권성징악은 이제 착하면 벌 받고 나쁘면 그 벌 받는 거 아니에요?
뭔 개소리야.
다음에 비 오는 날 준비하세요.
야, 지금 원식이 비 맞으니까 지금 민물 비린내 나거든.
요즘에는 커피숍 없죠?
요즘에 여기서 바로 옆에 바로.
아유 말고 우리 또 그 사무실 가는 길에 맛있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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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니야.
아니에요.
아, 이거 뭘까? 여기.
아, 저 우리 사무실 근처에 저 맛집 생겨가지고.
저희가 아는 이런 비 오는 날에 오지 캠핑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백패킹
백패킹.
아이씨.
안 가요 요즘에?
못 가지.
아, 이기 때문에.
애기를 가방을 매야 되는데 애기를 매네 계속. 아, 그러니까 애기가 아직 뭐 어디 이렇게 좀 이동하고 그러기가 좀 애매해.
짬내서라도 이 피서를 좀 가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흠뻑쇼.
흠뻑쇼? 흠뻑쇼 같은 거 한번 가보고 싶긴 하다. 아, 근데 그거 재밌다며 되게.
아, 재밌어요.
근데 또 나이 먹으니까 사람 많은 건 또 그러기 싫어가지고.
김포에도 흠뻑쇼 온다 그러더라고요.
김포도 오면은 선배님 가실래요?
아이, 못 가. 내가 어떻게 가.
갈 수 있죠.
아, 근처인데요 뭐.
아,
아니 뭐 지금 비 오니까 뜨뜻한 거 좀 먹고 싶은데.
어?
난 오곡라떼 이런 거 먹어야겠다.
나도 오공장 때 먹어야겠다.
오곡라떼.
아, 선민이가 몸을 많이 챙기네.
아예 단백질 생각해야죠.
그래서 선배님이 좀 갔다 와줄 수 있나요, 저기?
아이씨.
저기 뒤쪽에 있거든요? 네, 그쪽에서 뵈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저기 말한 거잖아.
저 오곡라떼요. 자,
오케이. 너는?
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갈게요.
오케이.
감사합니다.
선배님 감사합니다.
저 뭐야? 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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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, 저 바보 선배.
아, 선배님! 에?
아, 왜 이렇게 웃기냐? 뭐야, 씨.
생각도 못했네. 아씨. 얘 5분 갈 때마다 뻥이지? 아, 다 젖었네, 씨. 아우, 씨발놈아.
죄송해요.
아이고, 아니 흠뻑쇼 이번 피서 못 간다고 하시길래
준비했는데 괜찮나요, 선배?
물놀이 어땠어요?
아이씨. 아, 그만 인터뷰해. 존나 웃겨. 나 처음에 터졌어. 아. 나 잘못 봤나 싶으면 터졌어. 나 웃겨가지고.
바로 우산 벗으시던데. <laughs>
아, 두 번째가 생각도 못했네. 와.
손잡이만 들고 갔어.
잠깐.